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전화가 꺼지네. 아. 자, 들어오시면 반갑고요. 아, 이거 갑자기 꺼졌어. 아무 이유도 없이 전화가 온 것도 아니고 버튼을 누른 것도 아니고. 아, 나 답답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영상 다 날라갔어. 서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버튼 부탁드려요. 아, 그나저나 말이야. 내 영상 어떡해. 내 영상 어떡해. 다 날라갔어. 영상 어떡해. 영상이 날라갔어. 예. 뭔 영상? 아, 이거 다시 보기 자동으로 저장되잖아요. 근데 이게 강제로 끄거나 갑자기 꺼지면 이게 다 날라가요. 녹화가 됐던 게 자동으로. 갑방 별보내가, 응? 아까 제가, 여기에요. 여기 이 박스 봐보시면 여기 내가, 두 그릇이나 먹고 여기 놔뒀는데 내가 아까 그거 다 날라갔어. 아, 참. 미치겠네. 왜 꺼진 거야, 화면이? 아니, 그나저나 말이야. 화면이 왜 꺼진 거야, 갑자기? 잘 나가던 화면이 전화가 온 것도 아니고, 버튼을 클릭한 것도 아니고, 왜 꺼졌냐는 게 그게 미스테리네요. 예. 아이, 젠장. 왜 꺼진다는 거야, 도대체? 이런 적은 처음이라 가지고 제가 왜 꺼졌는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왜 꺼져야만 했는지. 엄지손가락부터 부탁드릴게요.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아프리카에서 계속 끄다가, 아니, 그 정도 되려면 계속 꺼야 되니까요. 예. 아우, 당근님, 아우, 어서오십시오. 엄지손가락 부탁드릴게요. 어서오세요. 우리 사루. 야, 그때. 우리 바나나님이 그때 불러달라고 했었던, 영어나 한번 불러보자. 어? <clears throat> 주기적으로 이걸 눌러줘야 되나? 화면을? 그건 아닌데. 근데 한 번도 이게 꺼진 적이 없었거든, 화면이. 아, 별꼴이다.
방그레 빙그레. <laughs> 예. 이러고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 넌 그렇게 날 놓아줄 수 없겠니? 우연찮게 마이크가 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쉽진 않겠지만 아직 난 너를 알아. 뭐야 이게? 차라리 나를 미워해. <clears throat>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난 너를 찾지 마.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별을 택한 거야. 잊지는 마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 있어. 잊진 않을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 자, 반갑습니다. Hi hi. 아, 예. 아, 4시, 아니, 정해져 있진 않아요. 4시에서 5시, <laughs> 사이에 한다는 게, 낮방송 업무가 끝나고 나서 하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차라리, 차라리, 나를 미워해. 아무튼 고마워요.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난 나를 찾지 마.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가져가 내게서 눈먼 너의 사랑을. 모든 게 집착인 걸 너도 알고 있잖아. 지독했던 사랑 따위 모두 지워버려줘. 지진 않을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
<coughs> 끝이야? 이게 끝이야, 이게? <laughs> 이게 끝이야? 왜 이렇게 일찍 끝난 느낌이 들지? 4분 정도 했고, 예. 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누구누구입니까? 예, 누구누구예요? 들어와 계신 분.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은, 이 그대로 짜장을 넣어가지고 여기, 짜장 밥을 해 먹었다가 이제 밥이 안 친 게 돼가지고, 물에다 밥을 말아 먹었어요. 또 가져와가지고, 예. 그리고 밥상까지 뭐 접었다 폈다를 했고, 예. 그 와중에 이게 방종이 된 거야, 이게 갑자기. 아우, 캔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한번 부탁드려요. 그 상황에 갑자기 방종이 된 거야. 얼마나 짜증나. 방종이 된 건 그렇다 쳐. 아, 영상은 있어야지. 영상까지 날아간 거야. 아이, 참, 이거. 예. 아, 뭐, 참, 오늘 뭐 6화 만드는 날인데, 한 2시간 정도 영상이 1시간 1부, 2시간 2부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오랜만이에요, 디스님. 아, 어제도 오지 않았나? 엊그저껜가? 아무튼 반가워요. 예, 어서오세요, 캔디님. 자, 반갑습니다. 캔디님 어떻게 지내셨나요? 집에 혹시 남는 컴퓨터라도? <laughs> 예. 그놈의 컴퓨터 얘기는 끝나지 않는다. <laughs> 예. 자, 들어오신 분 반갑고요. 예, 카톡으로 카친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캔디님, 카친 돼 있나요? 자, EDISS고요. E하고 D가 대문자, ISS가 소문자예요. 자, 카톡은 뭐 하고 놀고 있나 한번 봐보자. 뭐 하고 놀았었나, 애들이. 의견 대신, 난 너를 찾지 마. 이게 같은 IP 공유기에 이게 접속이 돼 있어서 그런가? 그건 잘 모르겠어. 예. 차라리 나를 미워해. 얘는 읽질 않아. 별남바라고 지가 쪽지를 공개한 애가 있거든요. 왜 너 쪽지를 보내놨는데 얘는 쪽지를 읽지 않아. 아니 뭐 언제 톡을 읽는다는 거야? 왜 공개를 해놨어 그러면? <laughs> 어? 아니 왜 공개를 해놓은 거야 쪽지를? 어? 읽지를 않고. 예. 소일장님은 다 읽었어요. 일단 소일장님 다 읽었어요. 소일장은 글을 읽었습니다. 오늘따라 멋지네요. 아우, 쪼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엄지 부탁드리고요. 9시 20분에 본방송 하거든요. 예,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카톡 아이디 좀, 아, 카톡 아이디요? 예, 잠시만요. 예. 카톡 아이디가 EDISS고요. EDISS, 예. E하고 D가 대문자고, 어우, 저거요, 저거. 예, 아라님이 쓰신 게 제 톡대입니다. 예. 자, 저거를 그냥 복사하시면 돼요. 저 글을. 자, 감사합니다, 아라님. 예. 뭐, 더 이상의 글은 없었고. 차라리 나를 미워해. 두 번 다시 난 너를 찾지 마. 아우, 들어오신 분 반갑네요. 아, 이제 방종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laughs> 아, 푸딩님 어서 오시고요. 엄지, 엄지 부탁드리고요. 이수님, 아우, 지티님 어서 오시고요. 예. 방송을 좀 늦게 킬까? <laughs> 어? 방송을 내가 업무 끝나고 나서 이제 뭐 대충 집안일 좀 하고 해서 이제 방송을 키는데, 지금 몇 시야? 근데 6시에 시작을 하면은 6시, 7시, 2시간, 뭐, 7시, 8시 하면 또 1시간 뒤에 바로 방송을 해야 되니까 너무 번거롭잖아, 예. 112예요. 왜 112? 아우, 꽥꽥님 어떠시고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지금 일중이라서 소리를 못 들었어요. 아, 예. 아, 일중이라서. 아이, 감사드리고요. 자, 엄지 부탁드리고요. 자, 들어오신 분, 요터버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 본방 9시 20분도 하니까 와주시고요. 예, 푸닝님 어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깨깨님도 어서오시고, 아랑님도 감사드리고요. 네, 슬슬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본방송 때 뵈고, 꽥꽥이는 내가 기대하겠어. <laughs> 어? <laughs> 어? 자, 초콜릿 맛있죠? 예, 초콜릿 맞어요? 아, 지금 생방은 맞습니다. 생방 맞아요. 이제 방종을 해야 되는데, 예, 하지 마요. 이러고 뭘 하지 마요? 예, 방종하지 말라고요? 아이, 그 장질탐도 하고, 또 집안일 또 해야지. 언제까지 이렇게 놀 수만 있을 순 없어. <laughs> 정방하지 마요. 아이, 미안해. 우리 본방 때 보고 내가 또, 저 소리 못 들어요. 아이, 소리를 못 듣는다고요? 아이, 그 뭐 글을 쓸 수는 없고, 일단은 다른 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laughs> 예, 요거. 바디랭귀지 해야지. 요거. 푸닉. 요거. 바디랭귀지. 예? 바디랭귀지. 써주시네요. 감사드리면서, 일단은 방종을 하고 9시 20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의리를, 아리를 외치면서 엔딩을 할까요? 의리, 아리, 의리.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좀 이따 봬요. 자, 9시 10분에 봬요.